그 번호를 얘기하면 어떡해, 바보야.
뭔데?
방송 중인데 어딘 줄 알고.
몰라.
아우.
넌 입이 방정이다.
걸로.
무서워, 또 전화 와. 줘봐.
여보세요? 네, 어디세요?
이거 맞아?
네, 제가 지금 해외라서요. 그 한국 들어가게 되면 네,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왜? <laughs>
이 노래가 끝나고 내 인생도 끝난 거야. 뭐야?
승관이 인사. <laughs> 마지막 인사.